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15절 질그릇에 담긴 보배. 할렐루야. 여러분, 내 그릇이 무슨 그릇인가? 내가 질그릇에서 보배를 많이 담아놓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찬장에 금그릇이 있는데 그 금그릇은 귀하다고 함부로 쓰지 않고 거기다 갖다 놓고 쓰진 않아요. 그러면 그 그릇이 낫겠어요? 질그릇으로 맨날 밥 퍼먹고 뭐고 뭐고 담아놓고 뭐고 뭐고 쓰는 것이 낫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질그릇처럼 쓰신다. 이렇게 저렇게 쓰신다. 그 소리예요. 난 그릇이 멋져. 나는 금그릇이야. 그러니까 귀한 것만 담아야 돼. 그러면 찬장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질그릇이야. 그래, 나는 내가 모든 것을 나쁜 것도 담고 좋은 것도 담고 하나님의 보배도 담고 또 악한 거 다 내 속에 담아놨다가니 다 삭히는 거야. 누가 무슨 말 했다고 와, 뿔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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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뿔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속에 담아놓고 예수 이름으로 삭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서 긍휼함을 입어서 하나님께 나가자 이 소리예요. 여러분, 직분이 굉장히 소중한 것입니다. 저에게는 하나님 직분 줄 때마다 하늘에서 정지현 집사, 목사 막 다 불렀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다고 했더니 어떤 목사님 깜짝 놀라. 목사님, 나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안 불러봤어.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 그래요? 나는 다 부르는 줄 알았네. 제가 권찰 때도 그랬어요. 하나님이 정지현 권찰 우리 같은 소리 네 하고 놀라서 깼어요. 그랬더니 직분 받을 때마다 제가 하늘에서 제 이름을 직분을 부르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직분을 다 보고 계시다. 여러분 직분이 너는 무슨 직분이야? 지금 뭐로 있어? 이거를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우리 마음에 더러운 거 뭔 거 다 예수 이름으로 녹여야 돼. 근데 예수 이름으로 녹여야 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서 생각을 하니까 그래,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주의 종들 큰 사람 보니까 연단을 엄청 시키는 것입니다. 막 진짜 아이고 나 자살 몇 번 하려고 했어 막 이런 사람 많이 있어요. 저도 자살 7번 하려고 했어요.
굉장히 연단이 막 이런 연단 저런 연단이 많아서 아이 죽어버려야지, 막 아파서 또 아프니까 또 에이 죽어버려야지 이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막 여러 가지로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 지나고 보니까 그래. 아, 그때는 우연이구나 했는데 하나님이 그때 그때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오직 진리를 나타내면 하나님 앞에 각 사람의 양심을 따라 스스로 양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양심이 있어요? 아, 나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계셔. 우리 하나님 모시고 다니는데 이렇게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은 자기의 이득, 욕심, 자기의 육신을 생각만 하고 자기를 배를 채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힘입어서 그 향기를 품어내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그런데 만일 우리의 복음을 가려지면 망하는 자들에게 우리 복음이 가려진다면은 망하는 자에게 계속 망하게 되는 거야. 악한 자가 있으면은 그 악한 자들을 이렇게 복음으로 인도해서 그를 새롭게 자꾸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4절에 그 중에 이 세상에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마음을 혼미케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마음이 혼미해지는 거야. 자기만 자기만 뭐가 막 자기 것만 다 막 하려고 하니까 이게 혼미해지는 것입니다. 내 이득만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생각하니 아, 그렇구나. 그리고 마음이 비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연단을 많이 받으니까 어떤 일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도 아이고 옛날에 비하면 저건 아무것도 아니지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다 내려놓게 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이 왔을 때에 상담을 하면요, 막 그냥 막 술 친 사람이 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해가 갑니다. 아, 저 사람이 지금 심령이 얼마나 아주 애절하고 뭐고 고통스러운 게 먹었겠구나. 아, 이렇게 했는데 또 연단 하나도 안 받은 사람은 아이고 저거 미쳤어 바로 나가는 거야. 그 속이 어떤지를 모르고 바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생각을 내가 감찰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성령께서 그를, 그것이 바로 예언은사로 나가고 투시로 나가고 그에게 감찰하는 것입니다. 그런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나갈 때에 성령께서 우리 혼미한 걸 다 빼주고, 야야 그것은 아니다. 그리고 꿈으로 한번 보여주잖아요. 저 아는 사람들에게 뭔 일 있으면 꿈으로 보여줘요. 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여주면은 그 기도를 해야 돼. 예, 악한 것이 떠나라고 기도해야 돼. 예, 아픈 사람도 막 기도해주면요, 제가 막 아프잖아요. 어떤 사람 그래. 아, 나는 신의 은사 안 받았으면 좋겠어. 그래요. 제가 접대 누구를 들었는데 그래요. 왜요? 그랬더니 아, 나 그 사람 기도해줄 때 막 여기 아파 죽겠지가 막 이러고 막 그래요. 막 너무 힘들다고. 아, 그래요. 진짜 힘들어요. 예. 그런데 그 힘들 때 누구를 생각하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그 피를 흘렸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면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아, 그래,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5절에 보니까 우리는 우리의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예수님 만난 거를 말할 때는 예수님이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 뭐 말이 많아. 말이 많긴 지네는 예수님 말 않잖아. 그러면은 예수님 보시기에 어떤 거 낫겠어요? 예수님 예수님 하는 것이 낫겠어? 지 자랑만 하는 게 낫겠어? 예, 아, 돈을 많이 벌어서 어쩌고 저쩌고. 그래, 물론 돈 벌어야 먹고 살지. 그런데 입만 열렸다면 예수님 예수님 하는데 예수님 얼마나 이쁘겠어. 그렇죠? 예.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너희는 이제 마지막 때는 다 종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종. 우리는 종이에요. 종 다. 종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 종이야. 내 멋대로 하는 것은 나야, 그냥 나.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 그게 종인 것입니다. 누가 그래요? 목사님, 아, 목사님을 뭐를 인격을 뭐를 품을 막 더 높이래. 이렇게 쳐다봤어. 그랬더니 왜요? 그랬더니 아, 전화로 기도해달라면은 아, 전화해서 기도해 주지 말래. 그럼 어떻게 해요? 아이, 오라고 오라고 뭐라고 하고 막 그래요. 아, 그래서 내가 아, 근데 그 사람이 오죽했으면은 전화를 했겠습니까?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니까 전화라도 기도해줘서 그 사람이 낫다고 하면은요, 제가 기분이 좋아요. 아, 이게 뭐 때문에? 하나님 일했어. 나는 하나님 일했기 때문에. 부산에서 여기를 머리가 뚜껑 빠진다고 하는데 아, 당장 달려오세요 이래요? 그러면은 전화로 기도해 주겠습니다. 당신이 믿을 때에 기도하면은 하나님 치료해 줍니다. 그랬더니 낫겠어 안 낫겠어? 낫지? 예, 그랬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해야 돼. 아, 그래, 그래야지. 예, 그래서 제가 그 소리 듣고 이렇게 쳐다보고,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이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은 또 자기만 생각하니까 그렇게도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 생각해야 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춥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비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그 비춰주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로운 질그릇에 가졌으니 여러분은 보배로운 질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에 뭐라고 했냐면은 하나님 말씀에 너희들은 그릇을 크게 하라. 그릇을 크게 하래. 그릇을 그럼 크게 할 수도 있고 적게 할 수도 있네. 우리 마음을 크게 가지라. 이 마음에 이 속에 있는 게 그릇이야, 그릇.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큰 마음을 가져라. 기도도 크게 큰 마음을 가져라. 마음을 크게 하라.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려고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능력 행한다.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 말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능력 행하는 것입니다. 선포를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제가 그래요. 밭을 맬 때 주인이 호미가 없이 풀을 뜯을라 봐. 힘들죠? 그런데 호미 갖고 풀을 뜯은 게 잘 뜯어져? 우리는 그 호미 연장이에요, 연장. 예수님이 연장 갖고 밭을 매는 거로 제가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는 그 우리가 예수님의 그 연장되는 거예요. 예수님 이렇게라 이렇게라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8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어도 우리는 그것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은 아무리 우겨쌌지라도 우리는 담대하게 나가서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 예수의 이름으로 싸울 때에 마귀가 떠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가라고 하면서 할 때에 9절에 보니까 박해를 받아도 버린 바가 되지 아니하고 거꾸로 튀름을 당해도 우리는 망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곧 망할 것 같지만은 안 망한다. 오뚜기가 어떻게 했어요? 일어나고 자포트리면 일어나. 자포트리면 얼른 일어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은 오뚜기처럼 넘어졌을지라도 버뜩 일어나는 것이 안에 예수가 계셔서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으심을 몸에서 찔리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찔렸으니 죽으셨으니 우리도 우리가 전도할 때에 찔림을 당하고 막 욕을 얻어먹고 막 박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이기면서 갔더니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이 어떻게 맨날 와서 나한테 전도를 하지? 매일 와서 나보고 왜 어떻게 매일 전도하지? 내가 그 예수를 한번 믿어봐야지. 그러면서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몸에 나타나려 함이라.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서 우리가 예수의 생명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막 가서 전도하게 되는 거야. 아, 막 생명이 살아서 움직이니까 씨를 뿌리면은 씨가 싹이 나듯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니까 항상 예수의 죽음의 몸에서 찔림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몸에 나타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죽음에 육체나 나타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가 계셔서 우리가 죽어도 우리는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러죠. 죽음 앞에 가면은 안 무서우는 사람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안긴다 생각하면 안 무서운데 지옥 갈까봐 무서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으면은 영원이라고 했습니다. 그 영혼이 죽고 살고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에 보니까 너희가 우리의 마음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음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야. 먹물로 편지를 이렇게 썼지만은 내가 여러분에게 편지를 먹물로 썼어. 그런데 이 먹물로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영으로 썼다 이거요. 영으로. 내가 이렇게 내 말로 기도는 해주지만은 내가 예수 이름으로 나갈지어다 했지만은 그 속에 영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 영으로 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영으로 여러분 살아보세요. 그럴 때에 이것저것 정말 정말 4차원 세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환상도 그냥 예를 들어 며칠을 못 보잖아요. 그런다면 제가 저를 놀래요. 제가 야, 내가 왜 그러지? 그리고 뒤를 돌아봐요. 뭐를 잘못했나? 아, 하나님, 내가 지금 이렇게 믿음이 떨어졌어요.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제가 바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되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자꾸 한 발 한 발 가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6절에 보면 그가 또한 우리에게 새 언약의 일꾼이 되기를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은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영으로. 할렐루야. 우리에게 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으로 하셨습니다. 영으로 살리셨다. 우리는 죽었다 살아나는 것도 영을 말하는 것입니다. 없어질 거 가지고서 막 애를 쓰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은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뭐 물건 뭐든지 다. 우리가 어려울 때는요, 의인이 많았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나온대요, 밖으로. 그런데 악인이 대통령 되면 사람들이 숨는데요. 자기 다칠까 봐. 그런데 우리 생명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갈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하고 나가서 하나님 이럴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미쳤어. 아이, 미련해. 아이고 뭐 이 시대에 무슨 뭐를 믿어. 이렇게 달나라를 왔다 갔다 하고 그러는데 무슨 천사가 보이고 뭐가 어떻다 성령이 어떻다 그래. 아이 말도 안 돼. 이 미련하다고 말하는 자들이 그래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달나라를 왔다 갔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셔. 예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다. 해가 아침에 떴다가 지고 아침에 떴다 지고 그러죠. 동일하죠? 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도 동일합니다. 그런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을 지혜를 멸하고 총명 있는 자들을 총명을 폐한다. 와, 이 말씀을 보니까요. 지혜롭다고 막 자랑할 거 없다 이거요. 다 피한대. 총명했다 의시되지 말래. 이 속에 예수가 없으면 다 소용없다 소리예요. 암만 똑똑하고 암만 총명있어도 그 속에 예수가 안 계시면 폐한대. 결국은 그는 아무리 똑똑해도 지옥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내가 미련할지라도 내 속에 예수가 계시다면은 우리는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럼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같이 둔한 자를 천국으로 인도한다니 난 그 생각하면요. 어떤 때는 정말 감사해 감사해. 나 혼자 막 그래. 누가 보면 나 미친 것 같겠지. 예, 감사하다고 그렇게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이 마지막 때는 여러분이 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 시대를 보니까 이 나라가 저 나라가 또 나라에서 나라를 또 자녀가 부모를 또 부모가 자녀를 별 막 뉴스가 많이 나오죠.
이것이 마지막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시간을 딱 몰라도 그 시대에 돌아가는 걸 보면은 그때가 마지막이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아, 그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움직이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 보니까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들이 물러 행하실 때에 대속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이나 없어질 것으로 되지 않고, 은, 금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 아니요, 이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그랬습니다. 지혜는 지혜 있는 자를 멸하고 총명 있는 자를 총명 멸한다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아, 믿고 나갈 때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 보니까 우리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께서 전하니 유대인에게나 꺼리킬 것이 아니요 이방인에게나 미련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해결을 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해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은 우리는 심판대 서지 않는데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 하나님이 미리 예수 믿지 않는 그 자체가 우리는 죄래. 예수 믿지 않는 자체가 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 믿게 해야 돼. 그가 바로 죄니까 그것이. 그러면 그 사람들은 불쌍하다고 생각을 하고, 고린도전서 6장 14절에 보니까 어머, 환난 당했더니 우리를 구원받게 하려고 한대. 그러면은 환난을 당하면서 나를 깎는 거야. 내 성질이 더러워. 그럼 깎고, 내가 막 이간질하고 그것도 깎고 깎고 깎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시키려고 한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은 우리가 환난이 왔을 때에 그 막 깎여갖고 용광로에 금이 들어가면은요 다시 딱 나오면 막 반짝반짝해. 언젠가 제가 금반지를요 너무 오래 끼니까 아니 눌어가지고 그냥 이게 뭐 구린지 금반지인지 그러더라고. 막 이러면서 꼈더니 막 시커매. 그래서 제가 그걸 다시 녹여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하냐면은 그때에 다시 갖고 왔는데 막 반짝반짝해갖고 어머, 다시 새 금으로 만든 줄 알고 이거 새 금으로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당신 거 녹여서 했습니다. 그래 어머나, 이렇게 변합니까? 아, 우리 마음도 용광로 속에 던져서 넣어갖고 하나님의 깎고 깎고 깎았더니 그 마음이 변화가 돼서 아, 저 사람이 정말 멋져, 이렇게 아, 저 사람이 예수가 계셔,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